반갑습니다. 이월 십오일 김영윤 티비 시작하겠습니다. 개혁신당, 새로운 개혁신당이요. 경상보조금 육억을 확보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의원이었고 현재 뭐 개인적인 일로 뭐 부동산 관련된 비리로 인해서 당 탈당을 했는데요. 이 무소속 의원이 합류 의사를 밝히면서 육억을 확보했습니다. 아, 공직선거법상 현역 의원이 다섯 명이 포함되거나 직전 선거에서 국민에게 이 퍼센트 이상의 선택을 받은 정당에게 어, 국고보조금이 돌아가는데요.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이게 정당 활동에 대해서 지원하는 이런 국고보조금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 국고보조금을 받기 위해서 대가리수 늘리는 꼼수, 의원 빌려주고 의원 가져다 쓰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없게끔 하는 또, 또 다른 제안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암튼 이 개혁의 신당이 성공했습니다. 백이십오억 규모의 일 분기 국고보조금에서 다섯 명을 보유하면서 음, 육억 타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돈이 들어왔네요. 어떤 사건들이 일어날까요? 당연히 집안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꿀잼이라고 볼 수밖에 없고 그냥, 어, 아싸리판, 어, 정도로 평을 하는 게 맞다. 첫 공식 회의부터 싸움은 일어났습니다. 뭐냐? 어, 그래, 그 개혁의 신당, 뭐 앞에 새로운 개혁의 신당도 아니고 그냥 개혁의 신당의 이름을 갖다 붙이고 그 시알리스 오렌지색의 당색을 썼는데, 원래 기존 새로운 미래, 이낙연과 김종인의 새로운, 김종민의 새로운 미래가 가졌던 당색을 좀 섞어보는 게 어떻냐라는 취지의 제안이 들어왔는데, 이준석, 이 고집 부리는 이준석이 아니, 개혁신당의 이름하고 당색으로 선거 치르겠다고 합의한 게 첫 번째 협의사항이다. 뭐 이게 당헌으로 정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고집을 부리고 허은아까지 우리 당색은 오렌지색이다 이렇게 딱 정리를 해버리면서 기싸움이 시작됐다라고 보고 있는데, 보조금의 용처를 두고 또 분란이 있었다. 지금 새로운 미래 같은 경우는 이제 당원을 모집하고 중앙당 각종 시당을 세우면서 한 삼억 정도의 채무가 발생해 있는데, 이 국고보조금 육억이 일단 먼저 들어오면 이 부분에 대한 변제를 우선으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더니 또 이준석 어떻습니까? 발끈 해가지고 이 집안 싸움 시작됐습니다. 원래 집안 싸움이라는 게요, 사람하고 돈 때문에 싸우는 거거든요. 뭐 뻔할 뻔짜. 그런데 이게 조금 걱정인 게, 그 전체 십만 당원을 들고 있고 이렇게 새로운 미래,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에서도 탈당 세례가 있었지만 더 강력한 탈당 세례를 가진 것은 이준석 개혁의 신당입니다. 이준석이 개혁의 신당의 당헌에도 명시가 되어 있듯이 사회적 보수라는 정당의 이념 자체를 보수라는 것을 두고, 그다음에 그 이준석을 보고 지지하는 그 지지 세력들도 지금 현재의 보수 국민의힘에서 어 생각하고 기대할 수 없는 부분을 이준석이 풀어줄 것이라는 기대 때문에 지지하고 왔던 건데, 덜렁 이준석이 합쳐지는 부분이 새로운 미래 종북, 어, 금태섭, 류호정, 빼미, 동, 조응천, 이원욱, 어, 좌파. 이 진영에서 사회적 보수를 말한다? 정말 이 범진보 진영이라고 말하기도 애매하고 웃음이 나는 이 보수의 깍두기로 들어가 있으니 지지자들이 탈당하겠다 욕 엄청 쏟아내고요. 환불, 환불해달라는 그 댓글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껴서라도 더 단도리 치는데, 이 개혁의 신당, 지금 현재 뉴 개혁의 신당의 가장 문제점은 뭐냐? 문제점은 이겁니다. 정당법에 공동대표로 이낙연과 이준석이 올라와 있지만 정당법에 이준석이 대표로 돼 있죠. 옥새가 이준석 거랍니다. 옥새 들고 나르샤 투를 찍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집안 싸움이 났다는 부분에 대해서 그 합당한 세력들, 삼지대, 사그룹이 걱정하는 이유가 이준석이기 때문이죠. 이준석의 이런 초조함은 사실 가장 기대했던, 그다음 국힘에서 그 공천 탈락으로 돌아올 현역들을 기대했었는데 그분들이 한동훈 비대위의 지도력에 어, 그 근처의 험지, 그러니까 뭐 지역을 이동해서 서울의 험지가 아니라 뭐 한강벨트 또는 낙동강벨트의 험지로 이동, 그러니 콜을 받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의 민홍철, 김두관, 양산 을로 가죠. 근데 부산에서는 이제 양, 영남 지역에서는 김태호가 험지지만 김두관을 상대로 도전하겠다. 자리를 옮겼고, 전재수가 있는 북강서갑에 오선의 서병수도 가서 도전하겠다. 나름의 험지지만 이동으로. 그다음 김종호, 김해. 이러면서 더불어민주당도 그렇고 이제 국민의힘도 탈당이 없는 거예요. 탈당 없이 잔류하면서 험지로 이동을 받아버린 거예요. 이게 한동훈 비대위의 지도력이죠. 그래서 중진이 험지 출마를 콜을 받으면서 개혁의 신당에 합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마음이 급해졌고 초조함으로 초조해버리면 이제 짜증을 집안 사람들에게 풀어내죠. 그래서 이낙연 당대표에게 지금 타겟으로 하고 있는데, 안철수는 그래도 지돈으로 선거를 치른 후에 국민의힘에 이제 합당한 후에 국민의힘에서 이제 정리가 됐었는데, 이낙연 같은 경우는 개인 돈이 있다고 해도 꺼내기가 되게 애매할 거예요. 왜냐? 차명이 많을 거다 저는 보고 있고, 그 많은 자산의 형성에 대한 과정들이 그렇게 투명하지 않기 때문에 뭐 이준석 또한 마찬가지가 아닐까 보니, 보이는데, 뭐 비트코인으로 그동안에 세 번의 선거를 치렀다 할 정도로 밥벌이를 땀 흘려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리고 그렇다고 지금 이 마흔 다 돼가는 아들이 아버지 돈 좀 주세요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이런 재산에 대해서 처분하고 돈을 태워야 되는데 그 부분 또한 투명하지 않을 것이라는 제 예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새로운 개혁의 신당이 돈으로도 굉장히 쪼들리고 있다. 각 지역 당협에, 각 지역구에 돈을 내려줄 수도 없고 잠바를 내려줄 수도 없고 지금 열정페이 같은 느낌으로 각 지역, 지역의 당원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조금 불만들이 올라오고 있다. 그 참에 합당까지 해놓으니까 지금 이준석은 오도 가도 못하고 지금 불안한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아, 나쁜 조짐은요. 그 내부 안에서도 나쁜 조짐이 천하람이 요즘에 나와서 불만을 슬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준석을 강력하게 따랐던 사람에 대한 그 접촉이, 접착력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 새로운 미래 쪽에서는 민주당 대학생위원장 출신이었던 양소영이 합당 후에 최고위원 자리에 대한 타진에서도 이준석에게 거절당하면서 이 불만이 내, 나 최고위원, 새로운 미래 최고위원 삼 일 천하로 끝났다. 이게 어떤 식으로 가진 합당인지 잘 모르겠으나 지금 합당에 대한 불만을 계속 기자들과 함께 토하고 있기 때문에 아슬아슬하죠. 지금 얼음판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애초 사회적 보수? 보수, 개혁의 보수 외치던 이준석만 보고 지지했던 사람들과 또 그 이낙연계를 지지했던 사람들과, 아, 그쪽 입장에서는 이준석과 손잡은 거, 이쪽 입장에서는 이낙연과 손잡은 게 너무나 어이가 없는 거죠. 당명만 하고 당색만 얻고 이준석은 얻은 게 뭘까를 봐야 되는 거죠. 지금 현재 계속 지역구를 여섯, 일곱 군데 타진하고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쉽게 정하지 못해요. 이준석은 전체, 전국이 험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지금 덜렁 나 비례 이 번 이야기하기에는 이거는 거의 폭발음이 터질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쪽 지역구 선택도 애매하고 비례 선택도 애매한 거죠. 이 삼지대 사 그룹이 보면요.
이낙연은 종북이죠. 나머지는 좌파죠. 금태섭 쪽은 뺨이죠. 이 이준석 정말 구심점이 없다 보니까 이 너덜거리는 거지. 총선까지 과연 완주가 가능할까? 여기서 또 다른 재미, 제가 예상하는 거는요. 삼월달 말까지 지금 현 선거법에 대한 결정이 정해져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 이재명이 준연동형 비례대표, 뭐 준연동형으로 뭐 비례대표, 통합형 비례대표제로 간다면서 말을 굉장히 길게 했는데 결국은 본인 포인트로 봤을 때는 인천 계양에 나가서 원희룡과 싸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굉장히 피하고 싶을 거예요. 어머, 웬걸? 복병도 나타났어요. 유동규가 또 후보 등록을 해서 인천 계양에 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표 갈라짐을 떠나서 일단 그 인천 계양에 발을 닿는 순간 굉장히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이재명이 그 상황을 피할 것이다. 저는 다시 병립형으로 회귀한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불체포 특권 포기한다고 했더니 진짜 포기하는 줄 알겠, 알더라. 어, 준연동형으로 간다고 했더니 진짜 준연동형으로 가는 줄 알더라. 그것과 같은 게 아닐까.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삼월 말에 한 번 더 선거제에 대한 뒤집힘이 있을 것이다. 플랜 B 준비해도 될 것 같다. 잠시 잠깐 빠졌는데요. 어, 이거 한번 보시면 이 개혁의 신당이 뭐 지금 십오 일 데드라인을 기준으로 육억의 경상보조금을 받고 돈 나누고, 어, 총선까지 완주한다. 그게 가능할까? 열심히 응원해야 되는 것일까? 그리고 저렇게 그 표 갈라짐, 그 이낙연 같은 경우는 지역구에 출마, 호남 지역을 맡아서 출마, 어, 금태섭, 조응천 같은 경우는 서울 경기를 맡아서 출마, 이준석 같은 경우는 뭐 미미한 현상이겠지만 뭐 영남 쪽에, 어, 출마를 하겠다라고 얘기하지만 지역구 단 한 석도 못 얻을 것이다. 그러나 스크래치는 낼 수 있다. 누구? 이재명. 아마 이 포인트로 갈 수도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과연 이것 또한 가능할까라는 의문이 생길 정도로 여론조사가 하나 떴습니다. 뉴시스 의뢰로 에이스 리서치에서 전화 에이아르에스 방식으로 운영을 했었는데요. 당대표 정당 운영에 대한 긍정평가 어떻냐? 한동훈 비대위는 사십사 퍼센트 나왔습니다. 이재명은 사십 퍼센트, 개혁의 신당은 팔 퍼센트. 재미있는 건요, 개혁의 신당의 지지율인데요. 직전 조사에서는 이준석이 개혁의 신당이 십 퍼센트, 이낙연이 육 퍼센트, 합해서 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근데 오늘 조사에서는요, 합당 후에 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십이라는 말이죠.
어, 통합이 유리한 조건이다라고 이준석은 애써 포장을 했지만 어, 지금 이 수치적인 확인은 육 퍼센트와 십 퍼센트의 합이 십육이 아니라 육 퍼센트 마이너스 십을 찍었다는 거죠. 명분, 명분 없는 통합이 이런 답을 냈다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추가적인 공천 잡음이 분명히 생길 거라고 봐요. 어, 비례도 있을 것이고 또 선거제가 변하면 또 다른 방향으로 가야 되는 내용도 있을 것이고, 새로운 공천 잡음이 생기면 개혁의 신당 쪼개진다라고에 저는 한 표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네티즌의 뼈아픈 댓글 읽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당의 색깔도 없고 국고 육억 받기 위해서 여기저기 긁어모아 오합지졸당을 만들었다. 국민의 혈세에 빨대 꽂은 자들이 얼마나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할지 두고 볼 일이다. 국민 여러분, 사월 십일 총선에 투표 잘 합시다. 이게 진짜 국민들이 개혁의 신당을 바라보는 시선이 아닐까 합니다. 김영윤 티비였습니다.